네, 안녕하세요. 저는 BM팀 임지혜라고 합니다. 못하겠어.
인사 잘하네.
제가 오늘 여러분 대신 사용해드릴 제품은 글램파워 아이오닉 드라이기입니다. 글램파워 아이오닉 드라이기는 저희 보다나의 첫 BLDC 드라이기입니다. 저희 본품이랑 노즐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이렇게 제품 꺼내셔서 노즐이랑 연결을 하면 아야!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보다나 하시면은 보통 다들 디자인을 많이 떠올려 주실 텐데 이번 드라이기도 저희가 오브제처럼 굉장히 예쁜 드라이기로 출시를 했습니다. 요즘 드라이기 하면은 좀 미용실 드라이기처럼 바람도 세고 그리고 온도 조절도 잘 되는 드라이기를 많이 찾으실 텐데 이제 풍량은 2단까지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온도는 3단까지도 조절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제가 붙임머리다 보니까 드라이기를 두피에 좀 가깝게 사용을 하곤 하는데 파워 냉방 기능이 있는데 굉장히 차가운 바람이 나와서 두피를 말릴 때 굉장히 가깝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드라이기를 무엇보다 적극 추천드리는 이유가 이제 직장인인데 아침에 머리를 감는데 시간을 다 소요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 제품을 이제 사용하고 나서부터는 BLDC 광속 모터와 1800W의 고출력 성능 때문에 굉장히 강한 바람이 나와서 이제 제가 머리 말리는 시간도 줄었고 덕분에 이제 그 시간을 조금 더 알차게 사용할 수 있게 해준 제품입니다. 그렇다 보니 추천드려요. <laughs> 타월 드라이 한 정도의 상태로 머리를 지금 적셔줬고요. 혹시 지금 몇 시인가요?
3시 35분입니다.
3시 35분. 일단 제가 이제 이 머리가 얼마나 빨리 말리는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이쪽은 지금 거의 다 말랐거든요. 조금 더 말릴까요?
지금 1분 지났어요.
아, 진짜요? 지금 거의 다 말랐거든요. 지금 몇 분 지났어요?
2분 지났어요. 빨리 말린다.
지금 보시면 네, 다 말랐어요. 또 이제 전해드릴 소식이 있는데 저희가 이 글램파워 아이오닉 드라이기 출시를 기념해서 2월 27일까지 이 고저스 뿌리 볼륨 스틱을 같이 고저스 뿌리 볼륨 스틱 브러쉬까지 같이 증정을 드리고 있거든요. 이 제품은 저희 이제 정수리 같은 부분 볼륨을 띄우는 제품인데 이제 제가 붙임머리다 보니까 이 친구한테 한번 시연을 해볼게요. 이제 볼륨을 넣어줘야 되는 머리 부분에 이렇게 빗을 대주시고 이제 온도는 제일 뜨겁게 그리고 풍량은 1단계로 해주시면 되세요.
열을 가해주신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빼주시면서 볼륨을 이제 넣고 싶은 정도로 이렇게 기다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네, 이렇게 자연스러운 볼륨이 완성됩니다. 이제 이왕 이제 구매하실 거 저희가 27일까지 증정 행사랑 할인 행사까지 진행하니까 이때 업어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진짜 직원이라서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좋거든요. 진짜 시간도 절약되고 너무 좋으니까 늦지 말고 구매하세요. 안녕!